국민의례를, 예, 국민의례, 애국가 그리고 묵념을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준비되셨으면 네, 영상 부탁드립니다.
를 향해 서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국민의례.
나는 자랑스런 태극기 앞에 조국과 민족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몸과 마음을 바쳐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지금부터 애국가가 나올 예정입니다. 제창을 해주시거나 감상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십일 대 총선 개표장에서 중국인이 개표 사무원으로 일하고 있는 현장을 누가 포착을 해가지고 이 이미지가 나돌아다니는데 해당 내용을 팩트체크를 하기 위해서 선관위에 전화를 하고 이런저런 내용을 파악해본 결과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은평 다목적 체육관의 개표장소의 개안부 십이 번 이삼사, 이삼오, 이삼육, 이삼삼, 이삼이, 이삼일 이 좌석까지 지정해주면서 이 사람이 중국인들이냐고 누가 파악했냐 봐요. 중국인이 개표에 참여, 국적 취득했냐고 물으니 영주권 받았다. 자, 개표할 사람이 없어서 중국인에게 참여를 시키는가? 자, 영주권을 받았다는 건 아직 한국인으로 귀화는 아직 안 한 상태인가 본가 봐요. 자, 우리 대학생들 알바 자리도 없다는데 어이가 없고 국가 자존심도 없네요. 이번 개표 선거 참가자 중국인 많았네. 처음 안 사실. 중공 대한총독부 지시, 한중합방 예행 연습시키나. 자, 여기서 표를 세는 사람들이 개표 사무원이에요. 그리고 그 개표 참관인하고 다릅니다. 개표 참관인은 정당에서 추천해서 온 사람들이 이제 개표하는 과정을 지켜보는 사람들이고, 이 표를 직접 세는 사람들은 개표 사무원이라고 해요. 자, 왜 중국인이 개표 현장에 있었을까요? 이천십사 년까지는요, 공개적으로 개표 사무원을 뽑았었어요. 자, 공개 모집 공고 보면은 개표 사무를 수행할 능력이 있는 공정하고 중립적인 사람. 자, 중립적인 사람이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중국인이 중립적인가요? 자, 중국인은 우리가 알다시피 아, 민주당을 지지하는 사람으로 알고 있어요. 그렇죠? 왜? 민주당이 친중 정책을 펴기 때문에 이 중국인들이 민주당을 찍는다는 건 엄연히 아는 사실이죠. 그런데 자, 이천십칠 년 문재인 정권부터는요, 개표사무원 모집 공고가 급격하게 줄어듭니다. 제가 기간 설정을요, 이천십칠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 년 삼월까지 해놓고 개표사무원 모집 공고라고 검색을 해봤어요. 거의 나오질 않아요. 이 한 페이지에 딱 한 건 있어요. 두 건 있습니다. 두 건. 이천십팔 년에 두 건, 한 세 건 정도가 발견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이천이십 년 이십일 대 총선에서는요, 개표사무원 모집 공고가 단 한 건도 검색이 되지 않았습니다. 담합이라도 한 듯이 각 시군구 선관위별로 개표사무원을 공개 모집을 안 한 겁니다.
제가 중앙선관위에 통화를 해봤는데 개표사무원 모집은 각 시군구에서 알아서 하는 걸로 되어 있답니다. 그러니까 개표사무원을 공개 모집하든 각 그 뭐 비공개로 모집하든 그거는 각 시군구 선관위에서 알아서 할 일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 그렇게 설명을 해주더라고요. 자, 결국 중국인이 개표사무원으로 참관하게 된 건데요. 은평구 선관위에 전화를 걸어서 알아봤습니다. 통화 내용을 잠시 들려드리겠습니다.
좀 알아보려고 팩트체크 좀 해보려고.
네네네.
대한부 십이 번 이백삼십사, 이백삼십오, 이백삼십육, 이백삼십삼, 이백삼십이, 이백삼십일 번 중국인이 개표에 참여했거든요.
네. 제가 뭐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근데 개표 사무원은요, 선거권이 있는 자 중에서 할 수 해야 한다는 규정은 없어요. 그,
개표 사무원이 아니라 개표 사무원이 이제 표 세는 사람이에요?
그죠. 그 이렇게 개안부에서 자석을 말씀하시는 건 개안부 개표 사무원을 말씀하시고, 개표 참관인은 이제 후보자나 정당 측에서 뭘 하셔서 그 참관하시는 분들이 참관인이신 건데,
네. 네. 개표 사무원.
네네.
개표 사무원은 어디서 받, 받는 거예요?
저희가 뭐 구청이나 뭐 어떤 일반 단체나 일반인 중에서 그냥 신청을 하고, 개표사무원은 뭐 개표사무원에서 달라서 그냥 하고 진적인 자 중에서 위촉하도록 되어 있어요.
신청을? 예. 예. 예.
그래서 뭐 상관없이, 네네, 저희가 위촉하죠, 선관위에서.
위촉이요? 선관위에서 위촉하는데 왜 중국인이 들어가 있죠?
네. 이름이 한국인이라서 그렇고 제가 그 번호랑 이름을 확인해 보는데요. 근데 이게 뭐 대한민국 국민이 아닌데 이런 거는 선거권과 관련이 있는데 개표사무원은 그런 규정은 없어요.
아니, 규정이 없다 그래도 지금 일자리가 그 모자라가지고 이게 하면은 한국인들도 엄청 신청할 텐데 왜 굳이 중국인들을 넣었는지 그게 좀 의심스러워가지고 그렇거든요.
네, 네. 의용소방대에서
어디 소방대요?
나오고, 의용소방대.
의용소방대?
네.
의용소방대가 뭐 하는 단체예요?
어,
중국인은, 중국인은 백 퍼센트 민주당인데,
중국인이 백 퍼센트 민주당이라는 그건 어떻게 나오신 거죠?
중국인은 백 퍼센트 민주당인데 어떻게 그 중국인이 민주당에 표를 안 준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중국인이
그거는 선생님 생각이신 거고요.
아니 근데
예.
이 개표차 개표사무원을 개표사무원을 이게 그냥 그 모집을 공개적으로 받아서 뽑는 게 아니라 어떤 단체에서 추천을 해주면 위촉을 그 위촉을 해주면 그 단체에서 하는 사람들을 그냥 무전 그냥 뽑는다는 거잖아요. 한마디로 그냥 공개 모집이 아니네요.
개표사무원은 공개 모집을 해서 해야 한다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 규정이 없다 그 말씀이세요?
예, 예.
개표 사무원은 공개 모집을 하면 안
이제 뭐 어떤 기관 단체라든지, 네, 뭐, 이게 일단 개표 사무원이 뭐 몇백 명 정도 이렇게 저희가 많은 사람 소요가 되는 거기 때문에.
예.
자, 들어보셨죠? 대충 내용 파악하셨을 겁니다. 정말 개판입니다. 자, 보세요. 자, 공공기관 위촉이 아니라 선관위가 뽑는 거예요. 선관위가. 선관위가 너희 단체에서 몇 명 추천해라. 어? 그러면 모집이 되는 거예요. 자, 의용소방대가 뭐, 의용소방대에서 왜 중국인이 왔는지. 자, 의용소방대가 뭔지 한번 검색을 해봤습니다. 자, 소방공무원을 보조하는 일을 하는 단체라고 되어 있어요. 그 중에서 이 의용소방대는 한국인 의용소방대도 있는데 다문화 의용소방대가 또 전국에 있습니다. 자, 왜 이게 다문화가 필요한 건지 난 도대체 이해가 안 갑니다. 이들은 각종 소방 캠페인 활동을 합니다. 소방훈련, 동네에 있는 소방훈련도 참가, 참가하기도 하고요. 소방교육을 뭐, 뭐 받기도 하고요. 그 교육을 전파하기도 하고. 그런 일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중국인들은요, 이 다문화 의용소방대에서 온 겁니다. 자, 개표사무원 자격을 보면 정당에 가입되어 있지 않은 중립적인 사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중국인이 중립적인가요? 여러분, 이거는 중국인이 민주당을 지지한다는 거는 뻔히 아는 상식이죠. 저랑 통화한 선관위 직원은 중립적이래요, 중국인이. 어, 누구 말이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은평구 개표사무원 중 중국인은 은평구 다문화 의용소방대에서 오게 된 겁니다. 문재인 정, 저, 문재인 정권 들어서요, 전국 모든 선거구 선관위에서 마치 담합이라도 한 듯이요, 개표사무원을 공개 모집, 그 전에는, 문재인 정권 전에는 공개 모집을 하다가 이번에 문재인 정권 들어서 선관위가 어떤 단체에서 위촉을 해서 모집을 한 걸로 거의 대부분 바뀌었습니다. 비공개 모집을 통해서 중국인들을 끌어들이는가? 참 위아스럽습니다. 의심스럽고요. 자, 이제부터는 개표사무원 알바를 하려면 공무원 연줄이 있어야 됩니다. 선관위 공무원 연줄이 있어야 돼요. 선관위 공무원이 아는 단체이거나 하여간 공공기관 단체, 그래야 된다는 겁니다. 자, 문재인 정권 들어서 개표사무원들을 공개 모집을 안 하고 선관위 위촉으로 죄다 담합을 한 듯이 비공개로 모집하니까요. 개표사무원들은요, 특정 세력만, 맘만 먹으면 특정 세력만 모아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개표 참관인은 시민의 눈이라는 단체에서 또 좌파 단체에서 무더기로 좀 들어가고요. 정말 개판입니다. 놀랍습니다, 정말.
예, 오늘 가로세로 연구소에서 또 어, 중요한 내용이 나온 것 같아요.
어, 오늘 안산의 투표함을 이제, 예, 보존하기 위해서, 어, 찾아간, 어, 변호사들이 찍은 사진이라고 합니다. 지금 그 선관위에서 보관되어 있었던, 어, 투표함 박스에, 박스에, 어, 이 도장이 찍힌 자국이 이상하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 투표함을 누가 나중, 다른 사람이 손대지 못하게끔, 어, 선관위에 이 테이프를 붙이고 그것을 붙인 다음에 그 담당자가, 어, 도장을 찍는데, 이 도장이 지금, 음, 다시 찍힌 흔적이 있어요. 지금 이, 이 두 번째, 이 밑에 있는 거는 제대로 찍힌 건데 이 위에 있는 도장 두 개가 이상하죠. 여기 절반만 찍혀 있고, 저 여기도 절반만 찍혀 있습니다. 테이프 밑에 지금 도장이 깔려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떤, 어떤 거예요? 또 이 테이프를 다시 떼서 뗐다가 다시 테이프를 붙인 다음에 또 도장을 다시 찍은 거죠. 음, 이런 흔적들, 이런 흔적들이 지금 발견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거, 이거 보십시오. 이거는 완전히 도장이 겹쳐 있죠. 이거는 이것처럼, 이것처럼 대놓고 이렇게 다시 찍지 않고 이걸 좀 숨기려고 좀 최대한 겹쳐가지고 찍으려고 했지만 티가 확실히 나죠. 티가 확실히 납니다. 그리고 이 안산에는 또 이 삼립빵 박스에 또 관내 사전, 사전투표함을 여기다가, 어, 여기 이런, 음, 박스에다가, 어, 담아놓고 있는 거, 이게 굉장히 허술하게 관리가 되고 있는 거고, 이렇게 투표함을 이런 식으로 관리했다라는 것, 그리고 또 투표함을 지금 훼손했다라는 것, 그래서, 어, 투표함을 어떻게 바꿔치기를 했거나, 어, 그 내용물을 어떤 식으로 조작을 했을 가능성을 여기서 또한 엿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투표지 박스였습니다. 그죠? 이 투표지 박스를, 어, 삼립 빵 박스에다가 이렇게 담아놓고 있는 모습이죠. 예, 관내 사전, 이건 안산의, 안산, 어, 선관위, 예, 창고에서 발견이 된 겁니다. 근데 오늘 김용호, 어, 부장이 이 도봉에 있는 도봉을이죠. 도방, 도봉을 삼립빵 박스를 또 공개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이게 지금 삼립빵 박스가 다 관내 사전 투표지가 담겨져 있는 박스예요. 지역구, 지역구라고 쓰여 있는, 어, 이거는 관, 이것도 관내 사전이긴 합니다. 근데 지금 이것들은, 음, 이 박스보다 훨씬 더 크죠. 근데 이것만 보시면 별로 안 놀라실 수도 있는데 이 사진 한번 보십시오.
와, 이게 다 삼립빵 박스입니다. 이게 다. 근데 이것도 다 어, 사전투표지예요. 사전투표지. 음, 관내 사전, 관내 사전, 어, 관외 사전, 이거는. 이것도 관내 사전. 어, 사전투표지만 왜 삼립빵 박스에만 담을까요? 그 이유가 대체 뭔, 뭔지 도저히 알 수가 없죠. 어, 이 사진을 지금 올려놓고 있어요. 파랗게 보이는 저 긴 투표지, 저것은 사전 비례 투표지입니다. 지금 이, 이것 자체는 지금 폭로하는 사진은 아니에요. 이걸 먼저 유명을 해두라는 얘기예요. 사전 비례 투표지다. 음, 거기에는 어떻다? 도장이 다 찍혀있다. 도장이, 빨간색 도장이 다 찍혀있다. 이건 지금 프린트된 거예요. 이것도 빨간색 도장이 찍혀있지만 이것도 다 프린트가 된 겁니다. 그리고 그 도장은 빨간색이다 라고 하면서 지금 계속 어, 이게 정상적인 투표지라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대체 뭐냐? 그런데 아, 이것은 하면서 보여주고 있죠? 또 어때요? 하얀색이에요. 투표지가. 딱 봐도 하얀색이죠? 그리고 도장이 어때? 도장이 빨간색이 아니에요. 도장이 검습니다. 큐알코드가 있는 거 보니까 사전투표지인데 지금 사전투표지가 색깔이 들어가 있지도 않고 투표, 어, 도장도 뭐예요? 까만색입니다. 근데 어때요? 지금 기표가 되어 있어요. 빨간색이. 기표, 누가 기표를 한 투표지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개표, 지금 분류 작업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더 가까이 보니까 이렇다는 거죠. 하얀 종이에 큐알코드에 네, 까만 도장이다. 이것은 굉장히 이상하지 않는가? 정상적인, 어, 투표지와는 완전히 다르다. 이것은 어떻다? 복사한 가짜 투표용지다. 지금 이런 것들이 발견되고 있어요. 투표지가 붙어있는 거. 그죠? 투표지가 붙어있어요. 어. 그리고 투표지가 이렇게 깔끔하게 재단된 것처럼 이렇게 뭐 쌓여있는 거 보십시오. 어, 그리고 또 이런 투표지도 나옵니다. 이런 투표지도 나와요. 투표지가 밑에가 굉장히 길죠. 길죠. 이거 춘천에서 나온 투표지인데 이거는 규격상 잘못된 규격이에요. 근데 이런 투표지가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개표장에서. 음. 어, 그리고 또 이런 투표지도 증거보전 절차 과정에서 발견이 됐어요. 지금 이, 이렇게 이상한 투표지들은 다 사전투표지입니다. 사전투표지. 음, 보십시오. 신권, 신권을 발급한 것 마냥 아주 빳빳한 투표지들이 예, 이렇게 백 장씩 묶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그렇죠? 이것도 어때요? 여백이, 여백이 이렇게 잘려져 있죠? 아니, 프린트로 뽑는 투표지가 이런 식으로 나오지는 않겠죠. 아, 인쇄소에서 대량으로 찍어서 저, 어, 재단기로, 절단기로 딱 잘랐을 때 이런 어떤 잘못된, 음, 잘못 재단된 이런 종이들이 예, 나오는 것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그 선거구 그 투표장에서 어, 프린트해서 나온 투표지가 아닐 거라는 생각을 의심을 해볼 수가 있는 것이죠. 또, 또 이것도 여백이 이렇게 다른 투표지가 또, 어, 발견이 된 겁니다.
시민단체에서 촬영한 사 일오 부정선거의 증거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로 선거구 갑에서 있었던 투표지 개수 방법입니다. 불편이 찢어진 것은 아니고요. 보시는 것처럼 투표지를 숨겨서 뜯고 있습니다. 참관인을 사용한 개수 기기들의 영상입니다. 프로그램적인 조작이나 해킹이 의심되는 부분입니다. 다음으로 구리시 선관위에서 발견된 신권 투표용지를 보시겠습니다. 사람의 손을 탄 투표용지로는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재단이 다른 투표용지 영상입니다. 영상을 자세히 봐주십시오. 투표지는 전용 투표 프린터기로 인쇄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사람의 손을 탄 투표용지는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파쇄된 투표용지입니다. 대량 발견.
파손된 투표용지 중 일부를 확대해본 영상 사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들 잘 보셨나요? 잘 보셨나요? 영상이 많이 길었죠? 네, 재밌었습니까? 재밌었나요? 이게 재밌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심각하게 받아들이셔야죠! 네, 제가 이 영상을 만들면서 왜 이렇게 만들었냐, 왜 또 길게 만들었냐, 우리가 사실은 어떤 부정투표나 뭐 이런 선거 의혹에 대해서 많은 의혹을 가지고 있지만 이러한 정보들을 하나로 취합해, 취합해서 여러분들에게 공통적으로 보여줘야 될 약간 그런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소 이십팔 분이라고 하는 이 긴 시간 동안 홍콩의 상황, 우리의 상황, 이것들을 연계시켜 봤을 때 우리가 왜 지금 여기 나와가지고 주권 회복을 이렇게 주장하고 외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저희가 각인시켜야 될 것 같아서, 상기시켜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네.